구월 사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국민의 소리와 의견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 신설한 경청통합수석. 전성환 대통령 비서실 경청통합수석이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하고 불심 청취에 나섰습니다. 진우 스님은 교육이나 복지 등 정부 기관을 통해 선명상 저변이 더욱 확대되길 기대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지쳐가는 몸과 마음에 쉼표를 찍을 기회가 마련됩니다. 서울 봉은사가 구월 한 달간 선명상을 주제로 특별한 문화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자연과 예술, 명상이 어우러진 프로그램은 불자뿐 아니라 시민에게도 마음의 쉼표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안동 광흥사 응진전이 국가지정문화유산 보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조선 중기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응진전은 천팔백이십칠 년과 천구백사십육 년 화재로 대웅전이 소실된 뒤 사찰의 중심 법당 기능을 이어온 건물로 역사적 의미가 큽니다. 전국 천태불자들이 스포츠를 통해 함께 땀 흘리며 화합을 다지는 상월원각 대조사기 전국 청년회 배구대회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코로나 대유행 이후 처음 경기장에 모인 전국 천팔백여 천태종도들은 배구와 다양한 스포츠로 소통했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경청통합수석을 신설했는데요. 전성환 대통령 비서실 경청통합수석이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교육이나 복지 등 정부 기관을 통해 선명상을 보급했으면 좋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정부 기관을 통해 선명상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어제 전성환 대통령 비서실 경청통합수석의 예방을 받고 선명상을 보급해서 국민들 가운데 특히 젊은 층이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좀 교육 쪽하고 또 복지 쪽하고 뭐 이런 정부 기관을 통해서 그거를 좀 가능하면 에, 좀 국민적으로 좀 널리 알리고 실행할 수 있도록.
네. 네.
앞서 진우 스님은 지난 오월 열린 초중등 선명상 교육과정 개발을 위한 세미나에서 선명상을 정규 교육과정으로 포함시켜야 할 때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육의 울타리를 넘어 국민 정신건강과 사회 통합을 위한 치유 프로그램으로 폭넓게 활용돼야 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우리 고유의 또 전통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걸 가미해서 잘 프로그램 만들어서 국민적으로 또, 어, 학생 과외적인 어떤 그런
지난달 열린 세미나에서도 이교미 아주대 명예교수는 명상에 참여한 교사들이 유의미한 변화를 경험했다며 공교육에 명상을 도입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진우 스님은 우리 사회가 양극화돼 있고 그 가운데서도 약자들이 매우 많다며 정치권이나 정부에서 그들의 어려움을 해소해야 한다고 전성환 경청통합수석에게 말했습니다. 또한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스스로 정신을 정화시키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이를 위해 국민적 차원에서 선명상을 보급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뭐 산업재해 관련이나 자살 관련이라든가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이 높으시고, 또 저희도 이제 그런 면에서 종단적으로 굉장히 그, 어, 예방이나 어떤 그 치유 부분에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전성환 수석은 각종 참사 피해자들을 만나 이야기를 경청하면 마음이 힘들어진다며 정화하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저희 스스로도 마음으로 이렇게 스스로 정화하고 하는 기회들을 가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예, 예.
진우 스님은 중생의 고통을 듣고 구제하는 보살이 관세음 보살이라며 전 수석이 관세음 보살 역할을 하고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지쳐가는 몸과 마음에 쉼표를 찍을 기회가 마련됩니다. 서울 봉은사가 구월 한 달간 선명상을 주제로 특별한 문화 프로그램을 선보이는데요. 자연과 예술, 명상이 어우러진 이번 프로그램은 불자뿐 아니라 시민에게도 마음의 쉼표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지윤 기자입니다.
도심 속 사찰 봉은사가 가을 문턱에서 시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선명상으로 물듭니다. 봉은사는 모레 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총 다섯 차례에 걸쳐 봉은문화 선명상 프로그램 가을에를 진행합니다. 선명상의 밤, 선명상 음악회 등 선명상 대중화를 이끌어온 봉은사가 이번에는 인물화, 암각화 등 미술적 요소를 접목한 프로그램으로 시민에게 휴식을 제공합니다. 특히 경내 명상길 중앙 쉼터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자연 속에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더 깊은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게 돕습니다.
이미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 속에서 우리 삶의 구석 속에서 선명상적 요소를 찾아내서 선명상이 대중화하는 데 그런 뜻이 있습니다.
가을의 프로그램은 육 일 수목화의 대가 김호석 화백의 강연으로 문을 엽니다. 십삼 일에는 윤명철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 국립대학 교수가, 이십 일에는 히말라야 설산의 고요를 담아온 강찬모 화가가 참여해 각자의 시선으로 명상을 풀어냅니다. 또 이십칠 일에는 일감 스님이 직접 탁본한 세계 암각화를 바탕으로 무정법 유차별 주제의 선명상을 진행하고, 다음 날엔 봉은사 주지 원명 스님이 차를 담는 사발, 다완을 소재로 선명상의 의미를 되새길 예정입니다.
그림들이 등장하고 뭐 다완이 등장하고 암각화가 등장하고 하지만 사실은 자기 마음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예술과 인문학적 시선으로 풀어내는 이번 프로그램은 다채로운 문화와 어우러져 불자는 물론 선명상을 처음 접하는 시민에게도 좋은 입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매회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되는 프로그램은 강연과 함께 명상 실참도 병행돼 참가자들에게 내면의 치유와 힐링을 제공합니다.
불교적 언어가 아닌 방식으로 대중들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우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 궁극적으로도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선명상의 어떤 방향이나 어떤 방법이 아니겠나.
가을의 고요함 속에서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 봉은사 선명상 프로그램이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
안동 광흥사 응진전이 국가지정문화유산 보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조선 중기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응진전은 천팔백이십칠 년과 천구백사십육 년 화재로 대웅전이 소실된 뒤 사찰의 중심법당 기능을 이어온 건물로 역사적 의미가 큽니다. 정면 다섯 칸, 측면 두 칸 규모의 겹처마 팔짝지붕으로 조선 전기 공포 양식을 계승해 불전 건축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꼽힙니다. 내부에 모신 십육 세기 소조석가열의 오존상과 십육나한상 등은 특이한 배치와 조형성으로 조선불교 조각사 연구에 귀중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가유산청은 삼십 일간 의견 수렴을 거쳐 문화유산위원회 심의를 통해 보물로 확정할 예정입니다. 전국 천태불자들이 스포츠를 통해 함께 땀 흘리며 화합을 다지는 상월원각 대조사기 전국 청년회 배구대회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코로나 대유행 이후 처음 경기장에 모인 전국 천팔백여 천태종도들은 배구와 다양한 스포츠로 소통했습니다. 박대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힘찬 시구가 대회 시작을 알립니다. 천태종이 지난 삼십일 일 충북 단양군 체육관에서 종정 도용대종사와 원로원장 도산스님, 총무원장 덕수스님, 김문근 단양군수를 비롯해 전국 스물네 개 사찰 천팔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제사십일 회 상월원각 대조사기 전국 청년회 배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총무원장 덕수스님은 천구백칠십사 년 청년의 발전을 위해 상월원각 대조사 뜻으로 시작된 배구대회가 코로나 이후 삼 년 만에 재개된 데 기쁨을 표하며 전국 청년의 번창과 사부대중 화합의 밑거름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대조사님께서 청년회 배구대회를 만드신 그 뜻을 잘 이어받아 청년회의 활동을 더욱 번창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배구대회를 통하여 사부대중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배구대회는 서울 관문사를 비롯해 부산 삼광사, 대구 대성사, 분당 대광사 등 전국 스물네 개 사찰이 참여해 배구와 단체 줄넘기, 장애물 계주 등 스포츠를 통해 화합과 소통의 장을 선보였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웃고 뛰며 즐기는 이 자리가 앞으로 우리 도량과 청년의 발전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천태가족 여러분들이 더 건강한 삶으로 나라와 불교의 발전을 위해 힘써 주시고 전 종도가 하나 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사십일 회 상월원각 대조사기 전국 청년회 배구대회에서 진주 월경사가 종합우승을, 부산 삼광사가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천태종은 배구대회로 천태 불자들의 불심을 더욱 굳건히 하고 승패와 상관없이 서로 화합하고 소통하는 축제의 장으로 승화시켰습니다. BTN 뉴스 박대규입니다.
불자 국회의원과 국회 직원들의 신행을 돕는 국회 정각회 구월 정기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천태종 교무국장인 광일 스님이 법사로 초청됐는데요. 스님은 절이란 공간이 어떤 곳인지, 대승불교가 갖는 의미는 무엇인지 대중이 이해하기 쉽게 눈높이 설법을 했습니다. 윤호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정각회 구월 정기법회가 열린 정각선원. 이재명 정부의 첫 정기 국회 기간과 맞물려 참석자는 평소보다 적은 편이었습니다. 초청법사로는 천태종 교무국장과 안동 해동사 주지를 맡고 있는 광일 스님이 나섰고, 스님은 대중을 향해 사람들이 절에 왜 가느냐고 물을 때 어떻게 답할지 고민해 본 적이 있는지 화두를 던졌습니다. 그러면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득한 전생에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 수행하던 때인 설산동자 일화를 설명했습니다. 제석천은 나찰로 변해 설산동자에게 게송의 절반만 들려주고 나머지를 듣고 싶다면 육신을 바치라고 말하는데, 설산동자는 깨달음을 얻는다면 기꺼이 몸을 버릴 수 있다며 나머지 게송을 듣고 나무 위에서 몸을 던진다는 내용입니다. 부처님처럼 중생과 달리 진리를 공부하고 이를 실천하기 위해 정진해야 한다는 당부인 겁니다.
중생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부처님은 이거는 목숨과도 바꾸고도 그 이상으로도 가치 있는 진리라고 자기 나무 올라가서 목숨을 아끼지 않는 거예요.
광일 스님은 동아시아를 중심으로 뿌리내린 대승불교의 가치도 설명했습니다. 수많은 고승이 먼 길을 떠나 그 지역 문화를 받아들이며 부처님 법을 전해 불교의 융성을 도모한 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부처님 법은 그대로 이어받되 생활이나 풍습, 풍토, 조건 이런 것들은 그 지역에 맞게 하자. 이런 것들이 이제 대승이에요. 그리고 또 일반인들까지도 승속을 구분하지 않고 일반인까지 다 같이 하자.
스님은 한국의 다양한 문화가 전 세계에서 한류로 퍼지고 있지만 정작 한국인들이 전통문화에 관심이 부족한 점도 꼬집었습니다. 대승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불교의 노력도 필요한데 여러 종단 가운데 천태종이 세시풍속을 가장 잘 지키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스님들이 돌아가시면 우리 옛날 전통대로 상여를 만들어서 스님들이 직접 상여 만들어서요. 직접 상여를 우리가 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대로 하는 거죠. 천태종은 한국적인 방식으로 그 대승을 실천하고 있다.
국회 정각회는 앞으로도 조계종을 비롯해 천태종과 태고종 등 다양한 종단 지도자에게 가르침을 구할 예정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은 중앙종회 의원과 전국 교구 선거인단 등 삼백이십일 명이 간접선거제도로 선출하고 있는데 더 많은 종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직선제로 바꿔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총무원장 직선제 추진본부가 세 가지 직선제 안을 제안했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직선제 추진본부가 제안하는 총무원장 선출제도 개선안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 승납 십 년이 넘은 중덕, 정덕급 이상 팔천여 스님이 직접 총무원장을 뽑는 직선제입니다. 현행 총무원장 선출제도는 본사주지 등 교구 선거인단과 종회의원 여든한 명, 총 삼백이십일 명이 참여하는 간선제인데 선원 수좌를 비롯한 중견 스님들이 모두 참여하는 직선제로 바꿔 종단수장 선출 갈마회장에 참여하게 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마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많은 스님들의 얘기였고 저희들의 생각이고.
직선제 추진본부는 일 년여 동안 전국 다양한 스님들과 소통해 도출한 직선 추첨제와 천거 직선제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직선 추첨제는 중덕급 이상의 스님들이 직선으로 후보자를 투표하고 삼십 퍼센트 이상 득표자를 대상으로 종정예하 추첨으로 총무원장을 선출하는 제도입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득표자가 한 명이거나 두 명 이상이라도 득표수가 두 배 이상일 경우 추첨을 생략해 후보자 간 과열 경쟁을 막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천거 직선제의 경우 당사자의 출마 선언과 후보 등록은 없이 선거 공고 후 종법으로 구성한 후보 천거회의가 하루 동안 비밀회의를 열어 수행 이력과 경륜, 평판 등을 논의해 다섯 명 이상의 후보를 결정하고 중앙선관위를 거친 후보를 대상으로 중덕급 이상의 스님들이 직선하는 제도입니다.
몇 사람이 후보를 결정하는 이 간선보다는 평상시에 살아왔던 그분의 태도를 보고 호소하는 것이죠. 저런 분이 종단 수장이 되면 건강하겠다 호소하는 거죠.
추진본부는 이 같은 총무원장 선출제도 개선안을 어제 청원서와 함께 총무원과 중앙종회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법보종찰 해인사 포교원 군포 정각사가 동국대학교 장학사업에 힘을 보탰습니다. 정각사 주지 정엄 스님은 군포 출신 동국대 재학생 스무 명과 성림회 소속 학인 스님 서른 명에게 각각 백만 원씩 총 오천만 원의 장학금을 쾌척했습니다. 스님은 후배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장학금을 준비했다며 어려운 시기일수록 부처님께 의지해 목표를 이루는 동국인이 되길 축원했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 스님은 동국의 주인, 나라의 주인이 되는 길에 앞장서 주길 당부했습니다. 여수 달마사와 여수시의회 사단법인 동북아 불교미술연구소가 달마사 문화유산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일 여수시의회에서 열린 학술대회는 달마사 주지 도혜스님, 흥국사 주지 진만스님, 여수사암연합회 회장 연규스님, 주철현 더불어민주당 전남도 당위원장, 백인숙 여수시의회 의장, 진명숙 의원, 위재춘 여수사암연 신도회장 등이 동참했습니다. 최선일 동북아 불교미술연구소 소장, 순천대학교 이종수 교수 등 불교문화 전문가들이 목조 석가여래좌상, 조선시대 의식집 예념 미타도량 참법 등 달마사 불교문화유산의 문화적 역사적 가치를 조명했습니다. 도혜 스님은 학술대회가 달마사를 비롯한 지역 불교 문화유산의 체계적인 발굴과 보존, 계승의 밑거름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구월 사일 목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